번 더, 한 번 더.
마라탕 맛 난다.
진짜? 몇 점?
진짜.
10점? 와. 지금 우리는 케밥을 먹으려고 호텔에서 아침도 먹고 수영도 하고 이제 걸어서 트램 타는 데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스위스 호텔 보스포러스의 단점은 뭐냐면 바로 앞에가 관광지가 없어서 많이 걸어가야 된다는 게 그게 조금 아쉽긴 해요.
짜증나.
날씨가 근데 한낮에는 매우 덥거든요. 그래도 찝찝하진 않아요. 어쨌든 걸어 다닐 수 있는 데 있어서 크게 뭐 문제는 안 되지만 장거리를 걷기에는 약간 문제가 될 수 있어요. 지금 우리 걸어서 트램 타러 가고 있는데 여기 이렇게 멋진 곳이 또 이렇게 있네요. 네, 날씨가 확실히 엄청 덥긴 한데 그래도 뭐 견딜만 합니다. 이 정도 날씨는 버틸만 하죠. 세연아, 날씨 어때?
더워.
더워? 많이 더워? 어느 정도야?
겁나.
어?
겁나.
그래도 이 정도 그늘만 들어와도 그런데 엄청 시원해.
죽을 것 같아. 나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자, 지금 트램 타고서 우리는 구시가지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카르트 카드 사려고 했는데 완전 사기꾼들이 여기 천지예요.
사기당할 뻔했어.
또 사기치려고 하다가 결제 실패가 돼갖고 25,000원 정도 더 결제하려는 걸 다행히도 막았습니다.
야,
돈이 없어서 막혔네, 결제가. 카르트 사준다고 도와주는 사람들 다 사기꾼이니까 무조건 그래.
내 얼굴로 딱 도둑놈 같이 생긴 내 도둑 같다고 했잖아. 사기꾼 같은.
세상에 공짜는 없어. 다 사기꾼 천지야. 무조건 스스로 해야 되니까. 화낼 걸 그랬어, 아빠가. 토르 망치 한 대 꺼내갖고 바로 한 대 때릴 걸 그랬다. 자, 이제 우리 구시가지로 들어왔어요. 이제 케밥 먹으러 갈 거고, 다행히도 사기도 안 당하고 결제가 안 됐어요. 잔고가 별로 없었거든요, 트래블 월렛카드에.
2시까지야?
여기가 이제 구시가지야, 세로나. 자, 이제 우리 케밥 먹으러 지금 왔고요. 위기였습니다. 사기꾼들이 너무 많아갖고. 와, 아빠 돈이 없었기에 망정이지. 이거 큰일 날 뻔했어. 순식간에 코베일 뻔했어. 이스탄불 시내로 왔고 지금 구시가지 처음으로 왔습니다. 오, 날씨는 더운데 그래도 적당히 시원한 게 괜찮습니다. 야, 세로나, 여기 느낌이 어때?
이스탄불 첫 느낌이 어때? 구시가지
많이 와봤잖아.
많이 와봤다고?
아니, 이런데 많이 와봤잖아.
아, 느낌이 비슷해? 외국? 그러니까 워낙 여행을 많이 다녀갖고 이제 세론이가 감흥을 조금 잃어버린 것 같아요.
왜?
그래도 뭐 여행 다니는 거 항상 즐겁잖아.
어.
선생님, 제가 이스탄불 여행을 하고 있고 그늘만 들어와도 날씨가 진짜 좋기 때문에 그냥 어딜 가든지 간에 그늘만 살짝 들어오세요. 날씨가 30도여도 전반적으로 시원함을 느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기 터키 아이스크림을 판매하고 있는데 이따가 밥 먹고 와서 세론이도 터키 아이스크림을 먹을 예정이에요. 근데 항상 제가 느끼는 거지만 이렇게 여행지에서는 아주 위험한 게 뭐냐면 언제든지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들이 사기를 칠 수 있다는 거예요. 아마 카르트 카드 대부분 와서 많이 사실 텐데 거기서도 가격 갖고 이제 자기가 도와주겠다고 이렇게 옆에 와서 탭을 하는 순간 카드값하고 충전 금액 그리고 또 다시 한번 탭을 하면서 자기 카드에다 이렇게 충전을 하는 것 같아요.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모든 여행들은 항상 예의주시하고 믿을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진짜. 어우. 자, 여기가 그 유명한 베이란 가게입니다. 한국 사람들이 거의 이렇게 많이 찾아온다고 하는데 여기서 베이란하고 케밥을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여기 베이란 맛집에 왔습니다.
마라탕 냄새야. 엄마,
연예인들도 많이 오고 전부 다 많이 오는데 베이란 여기 맛집인데 세론이가 한번 베이란을 먹어볼 건데 먹어봐, 세론아.
이거 마라탕 냄새라고. 이거 마라탕 냄새야, 완전. 1단계.
여기.
마라탕 냄새야.
오, 맛있겠지. 혓바닥 된다, 혓바닥 돼. 야, 맛있겠지. 한국 느낌, 한국의 느낌 베이란 맛집에 왔고 한번 세론이가
마라탕이야, 마라탕.
고기랑 같이 먹어.
베이란을 한번 먹어볼게요.
줘봐, 줘봐. 엄마 떠줄게.
아니, 어떻게 마라탕 냄새가 나지?
오, 그렇지. 고기랑 같이 첩첩첩첩. 어때? 오, 표정, 리얼 표정. 자, 세론이 점수는 10점 만점에, 오, 한 번 더, 한 번 더.
마라탕 맛 난다.
진짜? 몇 점?
10점.
10점? 와우.
세론이 먹기 좋게 아연이가 잘라줬네.
지금 밥 먹고 있는 사이에 양의 간이 나왔습니다. 양 간이 이게 또 굉장히 맛있다고 하거든요.
아, 양고기가 아니야?
양고기, 양염통도 있고 양의 간도 있는데 양의 간이 돼지 간하고 다르게 또 은근히 맛있다고 합니다. 자, 새로운 양 간도 먹어보고 있어요. 양고기 러버 새로운. 어때 이거?
맛있다.
맛있어? 그래.
이거보단 아니야.
그래, 진짜 넌 베이란 스타일이야? 이게 베이란이야, 세론아.
뭐냐면 무슨 몇 점이냐면 8.5.
진짜?
8.5.
자, 이것도 아주 맛있습니다. 먹음직스럽고요, 아주. 자, 그럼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양의 간. 자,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염통이 더 맛있을 것 같다, 아빠가 봤을 때. 세론이 지금 엄청나게 맛있게 먹고 있어요.
마라탕이야.
야, 베이란 최애 음식으로 지금 약간 확정된 것 같은데요.
터키 최애 음식이야.
진짜? 베이란 꿀맛? 10점 만점을 그냥 가볍게 받아냈어요. 세론아, 여기가 그랜드 바자르야. 이스탄불. 사람 장난 아니지? 와. 야, 터키 아이스크림도 실력이 좋아 보이는데요? 세론이 지금 터키식 아이스크림을 먹기 위해서 여기 왔는데 초코 받아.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laughs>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all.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laughs> 와, 지금 그랜드 바자르에 도착했습니다. 세영이 지금 터키식 아이스크림을 먹으면서 지금 쇼를 하면서 아이스크림 사달라 그래갖고 지금 터키 아이스크림 지금 쇼도 보고 맛있게 먹고 저 그랜드 바자르에 와서 가볍게 쇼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터키 여행은 약간 좀 천천히 느긋하게 하려고 하고 있어요. 여기도 근데 담배 냄새가 엄청나게 나요. 오,
초코 냄새가 안 나.
진짜? 그랜드 바자르는 생각보다 많이 볼 게 없어요. 그래서 로쿰이 유명한 31번 가게라고 하는데 그쪽으로 가서 로쿰 한번 맛도 보고 먹을 만큼 어쨌든 좀 한 구입을 해보려고 합니다. 근데 담배 냄새가 진짜 이 실내 안에 엄청 가득 차 있어요. 기관지가 안 좋으신 분들은 그랜드 바자에 와서 숨도 제대로 못 쉴 것 같은데요.
그랜드 바자르 이쪽 가는 데부터 쭉 내려가는 데까지는 정말 인파도 많고 대박인 것 같아요. 사람도 많고 담배 연기도 많고 모든 게 다 많은 지역 같아요. 아, 이제 로쿰을 사러 들어왔습니다. 오, 와우. 얘가 이제 로쿰들 파는 곳인데 너트랑 로쿰이랑 맛있는 것들 파는 곳에 도착했고, 여기서 유명한 가게가 있다고 하는데 거기 가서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가 이제 한국 사람들한테 유명한 곳인 것 같아요. 한국말 진짜 잘하는 사장님. 자, 세연아, 카이막이래. 카이막.
사랑해요, 한국.
한국 오면 되게 싸게 해주고 잘해주신대. 엄청 유명한 집이야.
저는 한국 사람 좋아요.
<laughs>
저는 BTS 몰라요.
자, 카이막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11티에 JTBC 여기 월게.
달달해요. JCBC?
똑똑한 학생이에요.
<laughs>
사랑해요. 아저씨가 사랑해. 어떤 선물 좋아합니까? 사과, 석류? 대답해요, 그냥. 빨리. 가져가세요. 선물이에요. 이거 가져가세요. 선물이에요. 선물 가져가세요.
선물. 지금 로쿰을 구입하고 있고 사장님이 맛있는 걸로만 지금 다 준비해 주시고 계세요. 세연아, 맛이 어때 이거?
사람 150리라.
엄마는 맛이 엄청 맛있대. 세론이 너는 어때? 너도 맛있어? 엄청 달달하고 맛있지?
이렇게 잘 먹기는 오랜만이네.
자, 1kg에 800리라로 해서 한 33,000원 정도 됩니다. 자, 맛있게 먹었어요 우리.
냄새 짱.
꼭 가세요.
저 향수.
보세요.
자, 세연아, 사과티 한번 물어봐 사장님한테.
조카 사장님이 제일 좋은 친구 3명 도와준다.
아빠가 물어봐.
치가, 본치, 그르트, 캐시미르, 스카프, 마그넷, 술타나, 실버, 아마이논, 찰찬, 커피차, 목도리, 팔찌, 카페트. 고맙습니다. 안녕 가세요.
애기가 사과티 가져가도 되냐 진짜 물어보는데.
사랑해요.
<laughs>
안녕, 안녕 가세요. BTS, BTS, New BTS.
New BTS. <laughs> 자, 로쿰 사서 갑니다 우리.
감사합니다. 안녕 가세요.
안녕히 계세요.
고맙습니다, 선생님.